오늘 전도서 설교 5번째 시간입니다. 경청, 많은 말보다 뛰어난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석 달 만에 제가 수요기도회 설교를 딱 석 달 만이더라고요. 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내용을 석 달 전에 살펴본 거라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지금까지 살펴봤던 내용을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장에서 전도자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 왜요? 사람은 죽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짧고요. 도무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등바등 살아도 결국에는 죽습니다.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가 다 헛되고 마지막 순간 돌아보면 인생은 덧없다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는다라고 했죠. 그래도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사람이 결국에는 죽는다는 것을 알기에 또 그 죽음이 언제 어느 순간에 우리에게 찾아올지 모르기에 오늘 내 삶이 너무나 소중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2장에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인생, 이 소중한 시간, 어떻게 헛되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전도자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래서 행복을 찾아서 긴 여행을 떠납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즐거움을 누려봅니다. 최고의 지혜와 지식을 소유해 보았고요. 최고의 부도 누려보았습니다. 누가 보아도 와, 저 정도면 진짜 행복할 것이다 라고 인정할 만한 것들을 다 가져보고 누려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여전히 허무합니다. 여전히 인생은 덧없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았습니다. 왜요? 결국 인간은 죽기 때문입니다. 죽음 앞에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이 세상에서는 행복과 가치를 찾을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 안에서 인생을 바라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을 바라보니까요, 세상 모든 것에는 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3장입니다. 사람의 인생은 날 때와 죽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웃을 때와 울 때, 심을 때와 심은 것을 거둘 때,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 싸울 때와 평화할 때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때를 모릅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은 그때를 아십니다. 그러므로 때를 따라 도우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지혜다라고 전도자는 깨달은 겁니다.
그런 값진 깨달음을 얻은 전도자는 인생에서 자기가 경험하면서 얻게 된 이 고귀한 지혜들, 자신의 경험과 배움을 통해 얻은 이 지혜들을 이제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앞 4장에서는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단어죠. 자기 중심적인 세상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사람들이 인생을 더욱 행복하고 가치 있게 살기 위해 잊어서는 안 되는 그 단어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바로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모든 것이 나 자신에게 맞춰져 있고 나를 위해 사는 이 세상에서 나가 아닌 우리의 내 관심과 열정을 쏟고 우리를 위해 사는 것이, 그러한 삶이 진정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이다 라고 전도자는 4장에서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장에서 전도자는 나와 하나님의 영적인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 나와 타인의 이 사회적인 인간적인 관계를 선하고 아름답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가장 고귀한 지혜, 그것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것은 바로 경청입니다. 경청. 그럼 경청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요, 귀를 기울여 들음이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귀를 기울여, 그냥 흘려 듣는 것이 아니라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백과사전을 찾아보니까요, 그 의미를 더욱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과사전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경청이란 상대의 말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전달하고자 하는 말의 내용은 물론이며 그 내면에 깔려있는 동기나 정서에 귀를 기울여 듣고 이해된 바를 상대방에게 피드백하여 주는 것을 말한다. 복잡하죠. 귀 기울여 들을 뿐 아니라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과 그 내용, 그 내면에 깔려있는 동기, 왜 이런 말을 하는지 그 마음의 소리도 귀를 기울여 듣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내가 너를 지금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시켜주는 것까지가 경청입니다. 귀 기울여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쉽지 않은데, 이 시끄러운 세상에서 어떻게 이렇게 들을 수 있을까 싶죠. 하지만 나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상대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지금 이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아깝고 너무 귀한 시간이라면 그럴 수 있을 겁니다. 상대방이 그렇다면요. 경청에 대한 정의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유치원에서 배우는 노래 가사입니다. 저희 첫째 아들 은우가 유치원 다닐 때 이 성품 교육을 교회 성교원에서 다녔거든요. 그 유치원에서 성품 교육을 받으면서 배운 노래가 많은데 그 중에서 이 경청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가 이래요. 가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 주는 것. 이게 사실 노래가 짧으면서도 멜로디가 되게 밝고 좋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허락하신다면 불러보고 허락 안 한다 해도 괜찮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제 집에서 화장실에서 또 혼자 부르면 되니까요. 예, 어떻게 한번 허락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는 분 따라 불러주세요. 예, 아는 분 없을 것 같지만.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 주는 것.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앵콜은 받지 않겠습니다. 경청은 상대방의 말을 들을 뿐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눈빛, 표정, 제스처 같은 행동에도 집중하며 듣는 것이랍니다. 말을 들을 뿐 아니라 행동에도 집중하며 듣는 것. 그리고 이 경청의 태도는 지금 나에게 정말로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이 상대방이 나에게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를 인정해 주는 것이다. 나는, 그러니까 상대방은 나에게 말을 하면서 내가 이 사람에게 정말 소중한 존재구나, 그렇게 인식을 하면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게 경청이라는 것이죠. 우리 가족들은요, 늘 제가 경청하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아이들은 자기들이 말을 할 때 제가 눈을 맞추지 않거나 하면 막 때리고 꼬집으면서 아빠 내 말 좀 들어달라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냥 듣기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쳐다보고요, 고개를 끄덕여주고 막 놀라주고 적절한 이 피드백을 해주어야 돼요. 그래야 말하기를 멈춥니다. 경청하는 것 그만큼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청할 때 상대방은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해주고 있구나, 난 이 사람에게 소중한 존재이구나를 비로소 인식하게 됩니다. 제가 이 경청의 의미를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이 경청이 하나님과 우리의 영적인 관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귀 기울여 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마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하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피드백하는 것까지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경청할 때 바로 그것입니다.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 경청의 지혜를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도자는 세상을 다니면서 많은 것을 보고 많은 말을 하며 많은 것을 경험했습니다. 사장에서 온갖 형태의 학대와 빈곤, 불의를 이 세상 속에서 보았습니다. 저마다 자신의 말만 하려고 하고 상대방의 고통소리와 눈물 섞인 외침에는 귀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았던 것이죠. 그런 경험을 하고 이제 이 전도자는 확실하게 말합니다. 들으라. 화려하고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낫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엇을 들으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는 이 경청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전에서 드리는 제물보다 귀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는 너무 거룩하고 너무 귀한 것이에요. 그리고 그때 사용되는 제물은요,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자가 자신의 죄와 소원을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유지에 있어서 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너무 소중한 것이에요, 이 제사와 제물은요. 그러나 그 제물이 진심이 아닌 형식적인 것이라면 어떨까요? 매번 빼먹지 않고 드려야 되는 반복적인 제사, 남의 시선 때문에 드려야 하는 진심이 담기지 않은 그런 제물, 마치 오늘날로 치자면 감동 없이 매주 같은 시간, 같은 자리, 같은 옷을 입고 앉아 있다가 얼굴 도장 찍고 마무리하는 주일 예배처럼 그렇게 드리는 것이라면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과의 고귀한 만남이 아니라 우매한 자들이 드리는 형식적이고 가치 없는 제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진짜 큰 교회들, 그 교회들의 예배나 집회 영상을 혹시 여러분 인터넷으로 보신 적 있으세요? 해외로 나가면 그 스케일은 더욱 크고 화려해집니다. 고가의 최신식 이 악기와 화려한 조명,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의 시스템, 그리고 정상급 실력의 연주자와 보컬들을 보고 있노라면 입이 떡 벌어질 정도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와, 하나님은 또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우실까라고 생각할 정도니까요. 문제는 그런 예배의 그 자리에 있는 나 자신이 문제입니다. 나 자신이 문제인 거예요. 만약 나에게 그 예배가 겉으로 드러나는 그것뿐이라면, 화려한 무대와 감동적인 퍼포먼스, 심금을 울리는 인도자의 멘트와 그 노래 실력이 끝이라면 그것은 겉만 화려하고 속은 텅 빈 그런 허무한 퍼포먼스일 뿐입니다.
그 속에서, 그 예배 속에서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경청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그 속에서 나 자신을 발견하고 반응해야 합니다. 귀를 때리고 가슴을 울리는 그 시끄러운 소리, 그 속에서 또 눈앞에 펼쳐진 화려한 그 광경 속에서 잠잠히 내게 말씀하시는 그 소리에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함이 없다면 그것은 진정한 예배라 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1절에 나오는 이런 제사 또 제물은 더 이상 거룩한 예배, 또 귀하고 은혜로운 만남 아닙니다. 그것은 퇴색되어 버렸고 친근한 교제나 사귐도 없습니다. 감동 없이 감정 없이 일방적인 시간 때우기가 되어버렸습니다. 1절에서처럼 이 우매한 자들은 이렇게 행동하면서도, 그러니까 경청하지도 않고 가식적으로 행하면서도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종교생활과 가식에 너무 익숙해져 버렸기 때문이죠. 또한 이 우매한 자들은, 이 전도자는 우매한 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우매한 자들은 자신을 드러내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서 영광을 돌렸는지, 자신이 드린 값진 제물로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생활에 얼마나 큰 도움을 내가 줬는지, 또 그 기록은, 내가 드린 기록은 잘 남아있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남들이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매한 자들은 보는 눈이 많은 곳에서 크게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십일조를 드리는지, 다른 사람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그런 자신의 업적과 공로, 수고와 노력이 드러나기를 기뻐합니다. 그런 걸 원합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은 교회의 모든 생리를 다 알고 있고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자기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당하고 고민과 아픔을 가지고 있는 형제 자매에게 어떻게든 충고하고 가르치려고 하죠. 욥의 세 친구들처럼. 들으려 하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합니다. 쉽게 말하고 쉽게 맹세합니다. 쉽게 다짐합니다. 지키지도 못할 것들을 약속하고 소원하고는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전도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요. 그래서 전도자는 2절 이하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좀 쉽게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2절 이하를 보시면요. 말을 많이 하지 마라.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성급히 말을 꺼내지 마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다. 하나님은 다 아시지만 너는 모른다는 거예요. 겸손한 존재라는 거예요. 다 아는 것처럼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는 제물을 드리면서 세상 헛된 걱정거리나 꿈, 소원을 덧붙여 말하지 마라. 제물은 그냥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그 꿈과 소원을 이루기 위해 섣불리 서원하지 마라. 간혹 궁지에 몰리거나 꼭 필요한 것이 생기면 우리는 하나님 이것만 좀 해결해 주시면 평생 주님을 섬기고 내 생명도 드리겠습니다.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막 찬양하면서요. 그렇게 맹세하고 서원합니다. 그리고 해결이 되면 예전으로 돌아가기 일쑤입니다. 이런 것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전도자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말을 많이 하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오고 너의 육체가 범죄하게 만드는 것이다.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 말과 서원을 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라. 이것이 지혜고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함이다 라고 전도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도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많은 말을 줄이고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면서 많은 말, 화려하고 거창한 말보다 뛰어난 지혜인 경청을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여러분, 전도자의 이 지혜에 공감이 되십니까? 이 글을 읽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마 깊이 공감하고 이 말에 찔렸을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들어야 하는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들어야 사는 민족이었어요. 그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온 역사 가운데 이 경청하라는 메시지를 늘 말씀하셨어요. 경청하라는 메시지를 늘 말씀하셨습니다. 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듣는 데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행동하는 훈련을 했죠. 물론 1세대는, 출애굽 1세대는 대다수가 낙제했습니다. 40년 만에 약속의 땅 언저리에 이제 진을 치고 모세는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때 이 메시지는 앞으로 약속의 땅에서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하나님의 요구사항이었어요. 그 메시지의 주제는 다름 아닌 경청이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 이하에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 경청하라 이스라엘아, 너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듣는 것으로 끝내지 말라는 거예요. 경청의 정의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손목에나 이마에 붙이고 언제 어디서나 강론하고 그 말씀을 떠나지 말라. 순종하라, 반응하라, 경청하라고 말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왕정시대로 첫 출발을 한 이스라엘의 왕과 백성들에게 경청에 대한 꼭 필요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오늘 전도자가 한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 후 많은 선지자들이 이 경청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청하지 않았습니다. 귀 기울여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았고 마음에 새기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반응하지 않았고요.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징계가 있으면 순간적으로 회개하고 영혼 없는 변명만 늘어놓고 핑계할 뿐이었죠. 또 섣불리 다짐하고 서원하고 맹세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망했습니다. 멸망했죠. 70년 포로 생활을 하면서 백성들은 마음을 돌이킵니다. 신명기 28장의 말씀이죠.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순종하면, 지금 저는요 이스라엘 역사 전체에 하나님의 이 경청의 메시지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 백성들은 기억하고 하나님께 경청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성전이 파괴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중심은 성전에서 회당으로 옮겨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곳곳에 회당을 지어서 그곳에서 율법을 배우고 듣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그것도 타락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아닌 사람의 율법이 생겨나게 되고 그것도 통칭해서 율법이라 불리면서 이 율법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동시에 자신의 의를 세우는 그런 형식적인 도구로 전락하고 맙니다. 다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들어야 사는 민족이 가르치려고만 하고 말하려고만 하고 복을 얻기 위해 섣부르고 성급한 소원과 맹세만 늘어놓습니다. 그들의 입은 크게 열려있지만 그들의 귀는 막혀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단하셨습니다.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귀에 대고 사람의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은 듣지 않는 사람들, 경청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율법을 많이 알고 많은 말을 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화려한 제물을 제단에 드리는 것보다 더 고귀하고 뛰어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늘 경청하고 계신다는 사실도 가르쳐 주셨고요. 예수님 본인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고 사람들의 목소리도 경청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자 집중이고 사랑의 음성이자 경청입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소리를 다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실 뿐 아니라 그 말을 하는 우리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작은 감정 하나까지도 살피시고 이해하십니다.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동안 한시도 다른 곳에 관심을 돌리시거나 단 한마디도 흘려 듣지 않으십니다.
모든 소리에 반응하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신실하게 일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그만큼 소중한 존재니까요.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잖아요. 경청이 너무 어렵지만 내게 말하는 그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내게 너무 소중한 사람이라면 할 수 있다고요. 우리는 하나님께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거든요. 사실 저와 여러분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들어야 사는 존재들입니다. 경청할 때 비로소 경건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흔히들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이 바로 그 사람을 나타낸다라고 말을 하죠. 말과 행동을 통해 그 사람의 진면목이나 댐댐이가 드러난다는 말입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의 그런 본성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롭고 경건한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경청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렇게 경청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하나님과 얼마나 많은 대화의 시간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 하루에 한 번은 하나님과 대화를 하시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말을 하시나요? 대화를 하시나요? 하루에 한 번이 아니라면 오늘처럼 수요기도회 또 주일 예배 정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이신가요? 그렇다면 내가 사랑하는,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과는 우리는 얼마나 자주 대화를 합니까? 그 사람의 소식을 얼마나 궁금해하고 얼마나 듣고 있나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자세와 마음가짐은 어떤가요? 경건하고 예의 바른 자세, 준비된 마음가짐과 정신 집중으로 경청하고 계십니까? 전도자가 말하는 것처럼 내 체면 세우고 출석 도장 찍을 예물만 가지고 와서 내 목소리만, 내 주장만, 내 뜻만 펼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설교하는 사람에 따라 듣는 자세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까? 직장 상사나 집안의 어르신의 말을 듣는 것보다 설교 말씀을 듣는 자세가 더 흐트러져 있고 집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 자세와 말씀을 듣는 마음가짐이 예전과 같습니까? 말씀을 듣는 그 짧은 30분 중에도 몇 번이나 다른 세상에 여행을 다녀오시는 것은 아닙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 있는 그 시간에도 그렇다면 다른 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과연 관심이 있기는 한 것인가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분인가요?
매일 집중해서 챙겨보는 드라마, 그것보다, 학교에서 하는 중요한 강의보다, 직장 상사나 윗사람의 메시지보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한가요? 아니죠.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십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 진심을, 여러분의 이 진심을 경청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 인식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성경을 펼치십시오. 예배 시 자세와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십시오. 귀 기울여 집중하여 듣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반응하고 순종하기를 힘쓰고 노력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우리의 소리를 경청하고 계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기를 원하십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경청하고 반응하는 그 참된 예배자 한 사람을 우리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또 말씀과 설교를 통해 주시는 그 음성과 또 예수님이 보여주신 행동에 늘 집중하여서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또 하나님이 내게 얼마나 소중한 분이신지를 인정해 드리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이 말씀하실 것이고 더 많이 우리의 말을 경청해 주실 겁니다. 이것이 지식 있고 화려한 많은 말보다 뛰어난 경청의 지혜입니다. 이 지혜를 다 소유하시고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복되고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